안녕하세요. 저희는 Crypto Ghidora고요. 저는 한수호입니다. 여러분, Node 설치하느냐 머리 아프시죠? <laughs> 저도 머리가 아픕니다. 이 얘기를. 어, 아무래도 뭐 제가 잘 알지는 못해도 이렇게 저도 배워가면서 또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고 하는 게 저한테는 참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뭐 제가 잘 알아도 뭐 혼자서만 하고 음, 음, 이런 것에 대해서 공유를 안 하는 것보단 제가 조금 잘 몰라도 그래도 저도 배워가면서 이렇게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는 게 어, 저에게는 참 기쁜 일인데요. 그런데 어, 당연히 여러분 한 분 한 분 다 Node가 제대로 설치되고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 참여를 했으면 좋겠는데, 그리고 한 분 한 분 문제점마다 제가 다 답변을 드릴 수 있으면 좋겠는데 여러 가지 문제로 그럴 수가 없기 때문에 정말 질문을 많이 해주셨어요. 어, 뭐 이런 게 안 된다, 저런 게 안 된다 질문을 정말 많이 해주셨는데, 제가 오늘 그런 질문들을 한 방에 다 해결할 수 있도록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법이 뭐 모든 분께 다 적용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제가 다 우선적으로 사용을 해보고 이미 검사를 해보고서 말씀드리는 거니까요. 오늘도 따라 해보시면 잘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선 처음으로 여러분들이 Node를 설치하시고 Node 구동을 확인하시는 문장을 입력하셨는데 아무것도 안 나온다, 마치 설치가 안 된 것처럼 아무것도 안 나온다 하는 점은, 물론 제가 말씀드린 방법을 제대로 따라 하셨다라는 전제하에 그렇게 아무것도 안 보여질 때는 이거는 여러분의 문제도 아니고 저희의 문제도 아니고 Aptos 서버 쪽의 문제인 거를 제가 어제 확인을 했어요. 어, 뭐 물론 그쪽에서 답변이 온 건 아니지만 저희뿐만 아니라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어, 다른 전 세계적으로 이 Aptos Node 설치해서 테스트 하시는 분들이 다 동일하게 이런 문제가 아, 발생되는 걸로 봐서, 또 더 전문가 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이 Aptos 쪽에 이게 서버가 과부하가 돼서 워낙 많은 분들이 testnet에 참여를 하고 Node를 설치하는 바람에 이게 과부하가 돼서 구동이 보여지지 않는다고 제가 어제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Aptos 쪽에서 지금 현재 십육 비트로 운영을 했는데 삼십이 비트 뭐 보안과 뭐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프로그램 자체를 업데이트를 해서 오늘 이 업데이트 내용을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혹시 지금까지 설치를 못 하셨던 분들에게는 처음부터 설치를 하시고 업데이트까지 하는 방법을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설치를 하신 분들은 업데이트 하는 부분만 보시면 되세요. 네.
지금부터 하나하나 말씀드릴 테니까요. 네, 잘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우선은 이 디스코드 어, DevNet release 이쪽 공식 안내를 보시면요. 이렇게 보시면 오늘 오전 아홉 시 삼십구 분이잖아요. 그러니까 가장 오늘 날짜로 어, 이 노드가 업데이트 됐다라는 어, 안내가 나왔고요. 저희는 처음에 어떻게 설치를 하는지, 그리고 SSH 키가 뭐 서버와 연결이 안 된다, 뭐 이런 질문 엄청 많이 해주셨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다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저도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그 이게 어, 따라하기가 어려우면은 저 자체도 어, 이게 힘들 텐데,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잘 보시면 충분히 따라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부터 벌써 어렵다고 얘기하시면 안 돼요. 앞으로도 이런 노드 설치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워낙 많은 분들이 어, 좋아해 주시고 따라 해 주셔서 앞으로도 자주 말씀을 드릴 텐데, 단계별로 차근차근히 다시 설명을 드릴 테니까 아, 잘 보고 따라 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스텝 원. 첫 번째 스텝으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거는 이 SSH 키를 어, 만들어서 서버와 연결하는 부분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스텝 원이에요. 스텝 원. 스텝 원. 저희가 첫 번째 영상에서 말씀드린 이 PuTTYgen 프로그램을 실행을 하시고, 그런 다음에 generate 눌러주셔서 이 설치를 해주시죠. 그리고 이쪽에 암호 입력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save private key 누르셔서 해당 암호를 바로 찾으실 수 있도록 바탕화면에 저장을 해둡니다. 폴더 이름은 여러분이 임의로 만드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네, 오늘 날짜로 해서 폴더를 만들었고요. 그리고 저장 누르신 다음에 어, 이쪽 이 상단에 key, public key for pasting into 뭐 OpenSSH 이 부분을 전부 복사를 해주세요. 네. 그 다음에 하셔야 될 게 이 SSH 키를 서버에 입력을 하시고 서버와 연결을 해 주셔야 됩니다. 사이트로 오셔서 서버를 만드셔야겠죠. Deploy new server. 서버를 만드실 때는 이 옵션 첫 번째 이 선택하시고 나라는 어느 거나 선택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네. 그리고 중요한 게 이 우분투 요거를 이공공사 네, 요 선택을 해 주십니다. 그리고 이거는 첫 번째 General Purpose 누르시고요. 서버 사이즈는 이 두 번째로, 이 처음에 말씀드릴 때는 첫 번째 말씀드렸는데 권장사항인 두 번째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어차피 계속 돌릴 거니까요. 그리고 이쪽 이제 SSH key 입력란에 ADD U 누르셔서 이쪽에 방금 복사하신 그 입력 구문을 붙여넣기를 해주십니다. 그리고 뭐 오늘 날짜로 할게요.
그리고 추가해 주시고요. 이렇게 SSH key가 어, 만들어진 걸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으세요. 클릭을 하셔서 체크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Deploy Now를 누르십니다. Deploy Now를 누르시면 저는 이미 만들어 놓은 서버가 있지만 요거만 보시면 되세요. Installing 하면서 이렇게 어, 서버가 설치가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게 처음에 저희가 바탕화면에 저장을 한 이 오늘 날짜로 만든 아, 이 폴더로 들어가셔서 여러분들이 저장하신 이 키를 더블 클릭하셔서 비밀번호를 입력하시고 해당 만드신 키를 열어줍니다. 네, 꼭 열어주셔야 되세요. 먼저 우선 여기까지 이 SSH 키를 열어주는 것까지가 스텝 일입니다. 스텝 일. 여기까지 스텝 일이에요. 그 다음에 스텝 이. 스텝 이는 지금 만들어진 서버 있잖아요. Running. 이미 running status에 running이라고 뜨죠. 이거 서버 클릭하시고요. 만들어진 서버. 여러분들이 여기서 바로 다음 단계를 진행을 빨리 하셔서, 물론 제가 그렇게 설명을 드렸지만 여러분들의 실수는 아니, 제 실수입니다. 네, 바로 여기서 진행을 했기 때문에 이게 서버가 연결이 잘 안 되는데, 이 지금 현재 서버가 어, 진행되는 상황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셔야 돼요. 오른쪽 위에 이 부분을 누르시면, View Console 누르시면 아직도 이 서버가 지금 동기화, 안정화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세요. 아직 서버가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는 상태가 아니에요. 지금 보시면 아직도 이렇게 막 그 업데이트를 하고 있죠. 막 install을 인지 뭔지를 막 하고 있죠. 이 상태에서 서버를 연결해 주시니까 이게 연결이 안 되는 거예요. 네. 이거 물론 제가 너무 빠르게 설명을 해드려서 저는 그 기다리는 시간들을 다 잘라버려 가지고 이게 바로바로 연결이 됐는데, 사실 이 기다려 주셔야 됩니다. 이 상황을 기다려 주시고, 이쪽에서도 보시면 어, 일정 시간을 서버가 동기화되고 안정화되는데 걸리는 일정 시간을 기다려야 한다라고 안내가 나와 있습니다. 이쪽도 아직 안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좀 기다려 주셔야 됩니다. 네, 영상을 이렇게 자르지 않고 기다리면 좀 걸려요. 한 오 분 정도 걸립니다. 근데 이, 이 시간을 그냥 막 해버리시면 이게 연결이 당연히 안 될 수밖에 없어요. 기다리는 동안 말씀을 드리면, 제가 어제 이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을 되게 하기 위해서 어, 저희 팀원이랑 같이 엄청 이런저런 방법을 다 해봤는데 그래도 안 돼서 아, 정말 어, 빡쳤거든요. 근데 확인해 보니까 비단 저희뿐만이 아니더라고요, 그게.
이 서버 진행 상황을 확인을 하시면 마지막에 이 OK, OK 뜨고 Finished Execute Cloud User Final Script 어, 이렇게 두 문장이 떴을 때 이 싱크가 이제 안정화가 돼서 어, 노드 설치를 할 수가 있는 상태가 된 겁니다. 네, 여기까지 기다려 주시고요. 그리고서 아, 새로 고침해서 보시면 이 피씨피유 이쪽에서 이 그래프가 보여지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확인을 하시고 난 다음에 이 WinScp 프로그램을 오픈을 하시고요. 이쪽에 새 사이트, 어, 당연히 새 사이트죠. 저는 이 뭐 몇 개 이렇게 설치하는 게 있는데 이건 다 무시하시고요. 여러분들은 처음 설치한다는 가정하에 이 새 사이트에 이 서버 아이피 address 복사를 해줍니다. 이쪽에서 복사를 해 주신 다음에 이 호스트 이름에 입력을 하시고요. 포트 번호 그냥 두신 다음에 사용자 이름은 root, root 입력하시고 그런 다음에 고급으로 가셔서 에스에스에이치의 인증 가시고 개인키 파일에 여기 점점점 세 개 불러오기 하셔서 저희가 바탕화면에 만든 오늘 날짜로 이 만든 키를 불러옵니다. 그리고 확인 누르시고요. 이미 저희가 개인 키를 스텝 원에서 보여드렸듯이 개인 키를 열어뒀어요. 그렇게 열어둔 다음에 이 스텝 투에서 불러오기를 하신 다음에 로그인을 하시면 네, 여기서 얘를 누르세요. 얘 누르시고 이렇게 키가 연결이 돼서 무리 없이 서버가 오픈이 될 겁니다. 여기까지가 바로 스텝 투예요. 스텝 투. 스텝 투. 여기까지. 이 에스씨피로 해서 이 서버를 SSH key를 연결해서 오픈하는 것까지가 스텝 투예요. 스텝 투. 스텝 쓰리. 스텝 쓰리는 이제 스텝 쓰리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WinSCP를 해서 연결을 해준 다음에 여기 표시 있잖아요. 요 표시, 요, 요 PuTTY open이거든요. 요 표시를 누르셔서 네, 창을 열어 주십니다. 이제 노드를 설치를 해야 돼요. 저희가 서버에 노드를 설치를 하는 게 스텝 쓰리인데 저희가 유튜브 하단에 링크된 주소로 들어가셔서 이 사이트로 들어가시면 쭉 설명을 해 뒀어요. 이 노드 설치 방법 이쪽으로 가셔서 이 구독 명령어 복사하신 다음에 복사하셔서 이 에스씨피 이 창에서 여러분들이 마우스 오른쪽 누르시면 붙여넣기가 된다고 말씀드렸죠. 붙여넣기 하시면 노드가 설치가 될 겁니다.
네, 이렇게 기다리신 다음에 어, 완전히 Node 설치가 끝난 후에 다음으로 하셔야 될 게 구동 상태 확인을 하셔야 되겠죠. 네, 해당 명령어를 복사를 하셔서 또 이쪽에 입력을 해 주십니다. 네, 입력을 해 주시고 입력을 해 주세요. 그러면 이 숫자들이 이 하나, 둘, 셋, 네 개의 숫자들이 모두 숫자가 동일시 될 때까지 여러분들이 좀 기다려 주셔야 되세요. 네, 이렇게 지금 숫자가 쭉 변하고 있죠. 이걸 기다려 주시고요. 여기까지가 스텝 쓰리인데, 네, 여기까지 하신 분들은 Node 설치가 완료가 된 거고요. 업데이트는 따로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업데이트 버전이 설치가 됐다고 보시면 되세요. 네, 이렇게 하신 다음에 다음으로 여러분들이 하실 게 이 WinSCP로 가셔서 이쪽 root에서 이 새로 고침을 한 번 더 눌러주세요. 이쪽에서 새로 고침을 안 보이면 새로 고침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Aptos라는 폴더가 생긴 걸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이쪽을 클릭하셔서 들어가신 다음에 이 identity 이 폴더를 따로 저장을 해 두셔야 돼요. 바탕화면에 저희가 오늘 날짜로 만든 폴더 있죠. 이쪽에 저장을 해 둡니다. 네, 이렇게 저장을 해 두셔야 되세요. 꼭 이렇게까지 해주시는 게 스텝 쓰리고요. 이렇게까지 해주시면 Node 설치가 완료가 됐다고 보시면 되세요. 네, 그러면 이제 여러분께 이미 설치, Node를 설치를 했는데 어, Node가 아직 업데이트가 안 되신 분들, 그리고 뭐 Node를 설치를 했는데 어, 구동 상태 확인을 했는데도 아무것도 나오지가 않는 분들, 또는 타켓 원이라고 해서 한 줄만 나와서 어, Node가 구동이 되는 걸 확인이 안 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이제 업데이트를 해야 되는 겁니다. 업데이트, 이게 바로 스텝 사입니다. 스텝 사. 네, 이게 네 번째 스텝이고요. 기존에 만드셨던 그 SSH key 있잖아요. 그거를 먼저 열어 주셔야 되세요. 네. 어, 잘 들으셔야 되세요. 기존에 여러분들이 저장하신 바탕화면에 제가 말씀드려서 저장하신 이쪽 그 키가 저장된 곳으로 가셔서 이 SSH 키를 더블 클릭하셔서 열어줍니다. 네, 이렇게 열어주시고요. WinSCP를 실행을 해주세요. 기존에 만드신 세션을 실행을 해주신 다음에 다시 이 PuTTY에서 열기 요 버튼을 클릭하셔서 열어주십니다. 열어주시면 어, 이렇게 화면이 뜨면서 저희가 그 Node 구동 상태를 확인하는 문장을 먼저 입력을 해볼게요.
지금 보이시나요? 저는 제대로 설치가 돼서 구동이 되고 있었는데 여러분이 보이세요? 숫자가 전혀 변하고 있지 않죠. 네, 로-, 노드가 지금 죽어 있는 상태예요. 멈췄어요. 왜냐면 Aptos 프로젝트에서 새로운 업데이트를 하면서 기존의 노드는 이 사용을 할 수가 없는 노드가 된 거예요. 아예 설치를 하신 분들도 이 업데이트를 해주셔야 됩니다. 보시면 숫자가 전혀 바뀌고 있지 않잖아요. 저희가 올려드린 링크로 가셔서 이 노드 업데이트 사월 일일자, 네, 이 명령어를 복사를 해서 이쪽에 붙여 넣기를 해주십니다. 네, 뭐 한 삼 분 정도 기다리면 이 업데이트가 끝나고요. 그 다음에 다시 이 작동 확인 구문을 복사를 해서 이쪽에 입력을 해주십니다. 그러면 이렇게 다시 처음부터 실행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후! 네, <laughs> 이렇게 다시 노드가 정상 작동을 하죠. 처음에 저희가 설치를 했던 것과 동일하게 네 개의 숫자가 보여지면서 싱크를 맞추고 있는 중입니다. 네. 네, 이 싱크가 또 다 맞을 때까지 여러분들이 좀 기다려 주셔야 되세요. 여기까지 하시면 이 스텝 사 노드를 이미 설치하신 분들의 업데이트도 끝나게 되는 거예요. 아, 약간의 시간이 흐른 후에 다시 이 구동 상태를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보시면 네 개가 다 맞춰지면서 마지막 하나는 일이 더 커요. 이게 정상 작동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누를 때마다 숫자가 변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근데 요 전에는 죽어있는 노드는 어, 이렇게 숫자가 변하지 않는 걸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죠. 지금은 이렇게 확인을 해보시면 숫자가 변하면서, 그리고 이 사이트 있잖아요. 그, 어, Node test site로. 근데 이 테스트 사이트는 공식 사이트가 아니라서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되세요. 이쪽에서 네, 서버 아이피 입력하시고 체크해서 보시면 이렇게 노드가 정상 작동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네, 이, 이 어카운트 테스트는 되는지 안 되는지 저희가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기존에 그 만드셨던 메모장에 저장해 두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저장해 둔 걸 복사를 하셔서 입력을 하시고 로그인 하시면 보이시죠? 기존에 만들어뒀던 게 지금은 네, 어, 작동을 안 해요. 그러면 이렇게 create an account 누르셔서 네, 다시 만들려고 해도 이렇게 지금 만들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거에 괜히 스트레스 받아서 뭐 여러 번 만들려고 하지 마시고요. 네, 그냥 이쪽은 작동을 안 하는구나, 하지만 나의 노드는 잘 구동을 하고 있구나 라는 건 이쪽에서 확인을 하시면 되니까요. 이렇게까지가 노드를 업데이트를 하고 정상적으로 구동을 하는지 확인을 하는 방법이고요. 그리고 기존에 이미 S, WinSCP에서 identity 파일을 저장하신 분들은, Node가 잘 설치가 돼서 저장을 하셨던 분들은 따로 이 identity를 저장을 하실 필요가 없으세요. 네, 그냥 단순히 업데이트만 한 거라서 따로 저장을 하실 필요가 없고요. 단 그 예전에 Node를 설치를 하셨는데 중간에 뭐 안 보이고 뭐 타켓 원만 보이고 이런 분들은 업데이트를 하고서 만약에 이 Node가 잘 설치가 됐다고 하시면 이 identity 파일을 꼭 따로 저장을 해 두셔야 되세요. 그리고 뭐 업데이트를 했는데 뭐 아무것도 안 된다, 진짜 다 해봤는데 열 번, 뭐 제가 아는 분 중에는 뭐 다섯 시간 동안 Node만 설치하셨던 분들도 있는데, 그런 분들, 이게 스텝 파이브예요. 스텝 파이브. 그런 분들을 위해서는 그냥 다 지워주세요. 서버 다 지우고 어, 완전 초기부터 다시 시작할게요. 어, 이 뭐 업데이트를 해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는 분들은 이쪽으로 오셔서 이 서버 만드신 서버에 점 세 개 누르시면 여기 나오죠. 이 서버 destroy 이 누르셔서 네, 체크하시고요. Destroy server 누르셔서 그냥 아, 아예 서버를 다 지워주세요. 지워주신 다음에 처음부터 아예 Node를 새로 설치하는 것부터 다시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네, 그렇게 하실 수밖에 없어요. 다른 방법은 지금 없습니다. 네, 이렇게 지워주시고 스텝 원부터 다시 시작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네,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새로 설치를 하셔야 되는 분들, 그리고 업데이트를 하셔야 되는 분들, 그리고 설치를 하셨는데 뭔가 구동이 잘 안 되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스텝 어, 사에서 어, Node가 잘 설치됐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새로운 버전의 Node를 업데이트를 해야 되는 분들, 그리고 또 Node가 잘 설치가 안 돼서 이 아무것도 안 보여지거나 타켓 원만 보여지는 분들은 다 같이 업데이트를 우선 해 보시고요. 그래서 안 되면 그냥 아예 서버를 지우고 다시 설치를 하시는 방법을 말씀을 드렸고요. 네, 이렇게 설치를 하시면 거의 다 될 거예요. 물론 안 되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뭐 똑같이 따라 했는데도 불구하고 안 되는 분들은 어, 질문을 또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Aptos Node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소식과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